안녕하십니까. 주식계 신바람 안정모입니다. 주식 투자로 여러분들의 생활을 여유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남의 말만 듣고 주식을 사면은 백 퍼센트 실패를 합니다. 주식 투자의 원리를 이해하고 원칙을 지키면 초보자도 가정주부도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방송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광고가 나오면 커피 한 잔을 하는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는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모두 하락 마감을 했어요. 코스피 지수는 특히, 어, 여기에서 그 이천육백 포인트를 이탈을 하면서 이천오백구십사 점 삼육을 기록을 했죠. 어제 이천육백 선을 탈환한 후에 하루 만에 이렇게 그 밀렸어요. 어, 그래서 오늘 뭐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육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 코스닥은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우리 증시가 오늘 이렇게 약세를 보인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첫 번째가 아무래도 자, 미국 증시가 간밤에 하락을 했습니다. 어, 자, 하락한 이유는 뭐 여기에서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고 그리고 또 국제유가가 급등을 하면서 미국 증시가 부담스러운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하락을 한 영향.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삼성전자 실적 발표. 자, 이것이 삼성전자 실적이 예상 외로 저조한, 소위 말해서 어닝 쇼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뭐 오늘 삼성전자가 일 점 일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 그, 어, 영향으로, 그 여파로 어, 하이닉스가 삼 점 칠삼 퍼센트 이렇게 그 하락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자, 삼성전자가 잠정 실적 발표를 했는데 매출, 자, 매출이, 어, 보니까 칠십구 조를 여기에서 나타냈어요. 자, 그리고 영업이익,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뭐 구조 천억, 어, 이렇게 그 나타냈는데 지금 영업이익이, 어, 시장에서 예상치가 한 십조 칠천칠백억 정도 이 정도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그 예상을 했어요. 근데 그거보다도, 어, 이게서 상당히 그, 어, 적은 이러한 그 영업이익을 발표를 했고 매출도 역시 뭐 이렇게 한 팔십일조 정도 예상을 했는데 그거보다도 낮아졌죠. 그렇지만은 작년 저 동기 대비해 가지고는 뭐 매출이 좀 늘었다, 어, 이런 그 상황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어, 실망 매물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자, 외국인과 기관, 오, 여기에서 그냥 매도를 했고, 뭐 여기 역시 개인이 매수를 했죠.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한 금액이 삼성전자가, 어, 이천오백사십사억, 어, 이 정도 이렇게 그 매도를 했습니다. 기관이 오늘 뭐 팔백육십팔억을 매도를 했고, 그리고 또 개인은 이것을 다 받아냈어요. 삼천삼백십팔억, 어, 이 정도 이렇게 받아냈어요. 그러니까 개인도 오늘 용감하게 삼성전자를 받아내고 있는 이러한 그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 주가가, 어, 여기에서 육만 삼백 원 마이너스 일 점 일오 퍼센트로 하락을 했지만은 뭐 장중에 어, 이렇게 그 육만 선도 깨지기도 한 이러한 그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렇게 그 반도체 투심이 악화되면서 결국은 어, 하이닉스까지 어, 이렇게 삼 점 칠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미국의 그 증시 하락, 그리고 삼성전자의 쇼크, 여기에다가 또 뭐 얘기하라고 하면은 중국 때문이라고도 또 할 수가 있겠어요. 왜? 뭐 이건 뭐 큰 영향이 있었다기보다도 중국 시장이 여기에서 그 그동안에 휴장이었었잖아요. 그래서 휴장이었다가 지금 다시 개정을 하다 보니까 팔 일 만에 열었어요. 그래서 중국 증시가 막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휴장을 하다 보니까 국내 투자자들이 중국으로 또 여기에 어 이렇게 빠져나간 이러한 그 영향도 조금 좀 받았다. 뭐 이렇게 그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오늘 그 삼 점 구삼 퍼센트나 이렇게 그 상승을 했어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의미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뉴스에 보면은 뭐 벤츠, 어 벤츠에서 뭐 한 일조 이상의 그 여기에서 어 바로 납품 계약을 여기에서 뭐 어, 개 성사를 했니 많이 뭐 그런 그 뉴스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삼 분기 영업이익, 아, 삼 분기 어, 영업이익이 여기에서 또 컨센서스보다도 높아졌습니다. 어, 삼 분기 영업이익이 사천사백팔십삼억을 기록을 했어요. 근데 시장에서 예상치는 한 사천이백억 정도 되지 않겠냐. 근데 그거보다도 더 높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그 매수세가 모이면서 결국은 삼 점 구삼 퍼센트 상승을 했다. 이렇게 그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뭐 보면 오늘 삼성 바이오로직스, 바이오로직스가 영 점 삼 퍼센트 플러스 케이비금융이 이 점 사일, 그리고 네이버 뭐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은 강세를 보였지만은 반면에 어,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또 현대차, 셀트리온, 그리고 기아 뭐 이런 종목군들, 포스코홀딩스, 신한지주는 약세를 보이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외국인들이 뭐 삼천팔백억을 매도했어요. 기관이 삼천사백구십팔억을 매수, 매도를 했는데 개인이 육천구백칠십팔억을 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한 것을 전체가 받아냈다. 이렇게 그 표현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뭐, 어, 업종 쪽으로 지금 뭐 이게 외국인과 기관이 어느 쪽에 매도가 많았냐. 아무래도 외국인은 반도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전기 전자에서 무려 오천억씩이나 이렇게 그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기관이 삼천사백억 매도한 것 중에서 어, 전기 전자에 어, 바로 한 천억 정도 매도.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은 결국은 반도체 쪽, 삼성전자 쪽, 이쪽에 하이닉스 이런 쪽에 매도가 좀 심했다. 이렇게 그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업종 쪽으로 오늘 업종 쪽으로 보니까 뭐 거의 다 내려왔어요. 오늘 상승한 종목이 건설, 그리고 뭐 서비스업, 어, 의약품 요 정도고, 오늘 통신이 무려 이 점 육삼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하락폭이 좀 셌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뭐 코스닥 쪽에서 보면은 뭐 코스닥도 지금 보면은 어 무려 뭐 영 점 삼오 퍼센트나 일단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코스닥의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을 한번 이렇게 훑어봅시다.
자, 오늘 코스닥에서는 외, 어, 외국인과 개인이 매도를 했, 아, 기관이 매도했죠. 개인이 천억씩이나 매수를 했지만은 지수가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었어요. 오늘 알테오젠이 이 점 육사 퍼센트, 거기에다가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강세, 엔켐이 영 점 이오 퍼센트 어, 상승이네요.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 어, 이게 이제 조금 좀 사 점 사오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에 오늘 삼천당제약이 오 점 구사 퍼센트나 이렇게 그, 어, 하락을 했습니다. 삼천당제약을 하락한 것은, 어, 이게서 그 삼천당제약에서 눈질환 치료제죠. 아일리아. 야, 이것이 이제 오리지널 제약사로부터 특허 소송을 어, 침해, 아, 특허 침해 소송을 당했다. 이런 소식이 어, 전해지면서 결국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은 어, 알테오젠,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그리고 또 엔캠, 리가켐 바이오가 이렇게 그 상승한 반면 에이치엘비, 뭐 크레시스, 휴젤, 삼천당제약, 리노공업, 셀트리온 제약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뭐, 어, 오늘 내일이 무슨 날이에요? 내일이 그 시월 구일 한글날이죠. 그래서 한글날 하루 휴장을 앞두고 우리 증시는 뭐 이렇게 그, 어, 미국 증시 그리고 또 이렇게 삼성 미국 증시 하락, 거기에다가 또, 어, 삼성전자의 그 어닝 쇼크, 어, 이 영향으로 우리 증시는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뭐 아시아 증시는 어떠냐? 자, 아시아 증시가 중국이 지금, 어, 이게서 팔 거래일 만에 이렇게 그 장을 시작을 했는데, 어, 보면은 상해 종합주가 지수가 사 점 오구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자, 반면에 일본이 일 퍼센트 하락, 대만이 마이너스 영 점 사, 홍콩 항생 홍콩 H가 마이너스 구 점 사일, 마이너스 십 점 일칠 하락폭이 셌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다시피, 어, 지금 그 해외, 어, 이 차트를 보면은 홍콩 H지수 같은 경우는 완전히 뭐 폭락이죠. 홍콩 항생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상해 종합주가 지수는 뭐 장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십 점 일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어, 이게 장 중에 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그 쭉 내려왔어요. 십 퍼센트. 그러니까 구 퍼센트 하락이었었죠. 그러다가 마감해서 사 점 오구 퍼센트로 이렇게 그 마감을 했습니다. 보면은 뭐 심천지수고 그렇고 상해 비지수도 그렇고 다 여기에서 한마디로 말해서, 어, 상승을 해야 이게 장 시작할 때 갭상승했다가 다 하락폭을 반납하는 상황이 발생이 됐죠. 자, 미국 증시 보면은 다우 지수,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삼 대 지수가 전체가 하락이에요. 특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팔 퍼센트 하락, 그리고, 어, 다우가 마이너스 영 점 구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구육 퍼센트 하락을 했죠. 자, 미국 증시 하락은 말이에요. 크게 보면은 두 가지 이유예요. 자, 첫 번째, 자, 이게 그 국제 유가, 국제 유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급등한 이유가 또 다른 것보다도 자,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이 뭐 이란을, 어, 여기에서, 어, 정유 시설을 여기에서 원유 시설이죠. 어, 포격하겠다. 뭐 이런 그 여기에서 그 뉴스 뭐 이런 것이 되다 보니까 이런 불안감, 어, 그런 리스크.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게 국채금리.
야, 여기서 미국의 예, 국채 금리, 어, 이것이 어, 채권 금리죠. 국채. 국채 금리가 급등을 했습니다. 십 년물, 이 년물 다 급등을 하다 보니까 어, 이것이 이제 또 여기에서 그 증시에 부담스러운 상황이 됐어요. 국제 유가가 급등을 하면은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 되겠죠. 그러면은 연준에서 지금 통화정책, 이 저금리, 어, 소위 말해서 통화정책 완화죠, 완화. 어, 이거가 조금 좀, 어, 제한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 이렇다 보니까, 어, 이게서 이제, 어, 육, 그, 증시가 하락을 했는데, 일단 말이에요. 기준금리 인하 속도가, 어, 만에 하나 이게 이 늦어질 거다. 어, 이게 그, 우리가 이제 뭐가 있었어요. 바로, 어, 이게서 고용지표를 어제 발표를 했죠. 그저께. 그저께죠. 고용지표. 자, 고용지표를 발표를 하면서 이 비농업, 비농업 부분의 일자리 수. 자, 이게 일자리 수가 증가를 했어요. 거기에다가 또 실업률. 이것이 낮아졌어요. 이러다 보니까, 어, 여기에서 연준에서, 어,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빅 컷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영 점 이오 퍼센트, 어, 이 베이비 컷 아니면은 혹시 또 여기에서 여기가 동결하는 거 아닌가? 어, 이런 그 시장에서의 걱정, 어, 이런 것이 이제 결국은, 어, 여기에서 뭐를 자극을 했나? 국채. 이 국채 금리를 여기에서 자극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년 만기 국채 금리가, 어, 칠 점 이 비피, 영 점 칠이 퍼센트예요. 어, 상승을 하면서 결국은 사 점 공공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것만 올라갔어요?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또 사 점 오 비피, 영 점 사오 퍼센트 올라가면서 어, 지금 뭐 삼 점 구팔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국채금리가 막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비농업 부분의 일자리 수. 어우, 이것이 뭐, 어, 보니까 뭐 이십오만 사천 개가 늘어났죠. 이십오만 사천 개. 자, 이런, 이런 것이, 어, 대두가 되다 보니까 고용도 호조, 어, 그리고 또 실업률도 또 여기에서 낮아지고 이러다 연준이 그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 아, 이렇게 판단되면서 국채금리가 상승을 했죠. 야, 거기에다가 국제유가, 여러분들 국제유가가 말이에요. 급등을 했어요. 지금 보면은 서부 텍사스 중질유가 삼 점 칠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 칠십칠 달러 십사 센트를 기록을 했죠. 브렌트유 역시 삼 점 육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 이게서 팔십 점 구삼 퍼센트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야, 국제유가가 이렇게 그 급등한 건가? 이것이 결국은 여기에서, 어, 일단 뭐, 야, 이게 중동 리스크 이것이 대두가 되면서 결국은 또 인플레이션, 물가가 올라가겠죠. 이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 아, 저게 국제 유가가 올라가면은 그러면 연준에서 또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출 거 아니냐, 어, 이러한 것들. 야, 그렇게 작용을 하면서 결국은, 어, 국제유가도 올라가면서 미국 증시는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또 트럼프 전 대통령이죠. 지금은 이제 대통령 후보. 자, 트럼프가 말이에요. 유세 현장에서 야, 이게 뭐라고 또 얘기를 했냐 그러면은, 어, 이스라엘 이란의 핵시설 야, 핵시설을 폭격할 자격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참, 어, 핵시설을 타격을 할 자격. 이거는 뭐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뭐 막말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앞뒤 안 가리고 그냥 뭐 여기 가서 이 얘기 저기 가서 저 얘기 완전히 뭐 이게 소위 말해서 유권자들한테 아주 어 이게 어 강하게 그냥 여기서 얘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것이 또 어 증시에 또 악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보면은 나스닥이 일 점 일팔 퍼센트 급락을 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Magnificent, 어 이게 Magnificent 어 세븐, 이게 그러니까 어 일곱 개 대형 그 기술 회사들 이게 모두 다 내렸어요. 지금 보면은 어 여기서 엔비디아만 올라갔네. 보니까 애플이 이 점 이오 퍼센트나 이렇게 그 하락을 했고, 거기에다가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점 오칠, 그리고 구글이 이 점 사칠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자, 그리고 또 반면에 어 이게서 어 테슬라, 테슬라는 그래도 또 올라갔어요. 자, 테슬라가 지금 보면은 어 이 점 이사 퍼센트 이렇게 그 상승을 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가총액 이 위가 돼버렸어요. 어, 이게 또 뭐 삼조 어, 천삼백이십억 달러가 됐네요. 시가총액이 삼조 천삼백이십억 달러. 자, 이렇게 그러면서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쳐버렸어요. 그리고 어, 여기에서 또 다른 것보다도 야, 이게 보니까 골드만삭스. 이 골드만삭스에서 말이에요. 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지금 오천육백구십오죠. 이게 연말까지 육천을 넘어갈 거다. 오, 이렇게 또 여기에서 아주 소위 말해서 여기에서 상승장, 어, 이것을 불을 지폈습니다. 어, 이, 그런데 아직까지 뭐 이렇게 주가는 이렇게 그 영향을 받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뭐 골드만삭스가 그래도 육천 포인트를 갈 거다. 이것이 어, 하나의 또 희망이 돼가지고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많죠. 그렇지만은 일단 미국 증시 하락한 것은 바로 국제유가, 어, 이게, 어, 국제유가의 급등, 어, 그 다음에 또, 어, 이게서 바로 국채금리의 급등, 어, 이것 때문에 결국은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증시도, 어, 역시 지금 보면은 우리 증시는 뭐 다른 것보다도, 어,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미국 증시 하락, 그리고 또, 어, 삼성전자 어닝쇼크, 뭐 이러한 영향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그러면 삼성전자 이거 큰일 났다, 끝났냐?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없어요. 삼성전자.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삼성전자가 일단 그 반도체, 어, 이게 반도체 쪽을 여기에서 봤을 때 반도체 사업이 올 일 분기, 자, 일 분기에는 그 영업이익이 일조 구천백억이었어요. 일조 구천백억. 이게 작년 일 년 내내 적자 나던 것이 이제 흑자 전환이 된 해였, 분기였어요. 흑자로 전환. 그 다음에 이 분기. 자, 이 분기 영업이익. 이 분기 영업이익이, 어, 보니까 육조 사천오백이에요.
육조 사천오백억의 이 분기, 어, 그러면은 야, 삼 분기는 더 늘어나서 한 십조가 넘어갈 거다 이렇게 그 예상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 이거는 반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반도체. 반도체 쪽. 근데 반도체 쪽에 지금, 어, 보면 오조 정도예요. 오조. 야, 오조 정도. 그러니까 이게 육조보다도 줄어들었죠. 그죠? 이게 총 합쳐가지고 지금 뭐, 어, 구조, 어, 이게서 영업이익이, 어, 구조인데, 구조 천억인데 지금 뭐 반도체만 오조다 이렇게 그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 삼 분기에 반도체 실적이 이렇게 그 쪼그라든 이유가 크게 보면 몇 가지. 첫 번째가 일단, 어, 이게서 피씨, 피씨하고 스마트폰. 어, 이게 판매가 저조하다 보니까 이쪽에, 그러니까 피씨 판매도 안 되고 스마트폰 쪽에도 안 되고 되다 보니까 이쪽에 그 디램 판매가 이게 줄어들었대요. 예, 줄어드는 이런 그 상황 때문에, 어, 일단 실적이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죠. 자, 에이치비엠이 사업 궤도에 올랐다면은, 어, 일단 뭐 납품을 하고 또 이게 실적이 여기에서 또 받쳐주는 상황이 되는데, 이게 아직까지 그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에이치비엠에서도 성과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서, 어, 사-, 어, 이러한 것들이 실적 악화의 한 요인으로 작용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뭐 한 세 번째 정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바로 여기에서 파운드리. 이 파운드리 쪽에서 말이에요. 지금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는 대만의 파운드리, 어, 업체면서 세계 일 위 업체죠. 자, 이거하고 시장 점유율 자체가 지금 일 분기에 오십 점 칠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것이 오십 점 팔 퍼센트로 더 여기에서 파운드리 쪽에 티에스엠씨가 더 많이 비중을 차지하게. 그러니까 점점 점점 파운드리 쪽에서 삼성전자가 이게 조금 위축돼가는 이러한 그 상황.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어, 실적 악화로 여기서 대두가 되는 상황이 돼버렸죠. 반도체 쪽에서. 근데 뭐 지금 보면은 그 오늘 그 어닝쇼크 실적 발표를 하면서 미국, 아, 저기 그 삼성전자의, 어, 바로 그 부회장 이 양반이 의, 이례적으로 여기에 투자자들하고 임직원들한테 어, 여기에서 사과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 발생이 됐죠. 그래서 아마 대대적인 변화가 일어날 거다. 이게 지금 이게 뭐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실적, 어, 대대적 변화. 자, 이 변화가 말이에요. 크게 보면 일단 뭐 첫 번째가 이 알앤디겠죠. 그죠? 알앤디. 어, 어, Research and Development. 예, 바로 연구 개발. 어, 이쪽에 아마 그 대대적인 투자를 해가지고 경쟁력 확보를 할 이러한 그 계획을 가지고 있고, 이제 두 번째가 보면은 파운드리 쪽. 제가 설명드렸듯이 파운드리, 파운드리 쪽에서도 아마, 어, 투자가 더 되고 아마 이러면서 이쪽에도 의미 있는 실적이 서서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 높을 거다. 일단 이렇게, 어, 여기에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이에요. 지금 어, 삼성전자 오히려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실적이 어, 삼성전자 실적이 쇼크 수준으로 나온 게 어, 오히려 낫습니다. 쇼크 수준. 지금 여기에서 구조대로 들어왔잖아요. 그죠? 이게 영업이익이 구조대로 들어왔으면은 삼성전자는 이제 거의 바닥이에요. 바닥. 더 이상 뭐 갈 데가 없다. 뭐 이렇게 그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그 정도의 수준까지 주가가 어, 왔습니다. 이제는 항상 뭐든지 말이에요. 이 바닥. 어, 바닥에서 실적이 이게 좋아졌다. 좋아졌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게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좋아질 거다. 어, 질 거다. 앞으로. 그러니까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거다. 그러면 이제 주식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 그러니까 항상 이 주가는 말이에요. 육 개월 선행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이 주가 수준 피비알이 지금 현재로서 일 점 일 배예요. 피비알 일 배 수준이면은 오만 육천칠백 원이에요. 오만 육천칠백 원. 지금 뭐 여기에서 육만 삼백 원이면 거의 피비알이 다 왔어요. 일 배 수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지금 뭐 더 이상 내려가봤자 피비알 오만 육천칠백 원, 뭐 이것이 뭐 오만 원 뭐 내려가고 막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삼성전자 주가는 내려오는 것보다도 올라가는 그 폭이 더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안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에서 육 개월 선행을 한다는 거, 이것이 여러분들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선행. 이게 육 개월 뒤에 좋아질 거다, 앞으로 나아질 거다 이러면은 오히려 이제 서서히 틀기 시작합니다. 이게 누구에 따라 달렸어요? 바로 외국인. 자, 외국인이 지금 뭐 계속 매도하고 있다 보니까 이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어 거의 바닥까지 와서 피비알 일 배 수준. 소위 말해서 우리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때도 피비알 일 배였어요. 피비알 일 배. 지금 그 수준에 와 있어요. 이천팔 년 수준. 지금 이게 금융위기도 아닌데 이게 뭐, 어, 이게서 그 반도체 겨울이 온다. 소위 말해서 이게 모건스탠리의 그런 레포트, 어, 맥쿼리 뭐 이런 데서 또 반도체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반토막 내는 이러한 상황. 그렇지만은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주가는 바닥이라고 했을 때 그때 매수를 하고, 그리고 또 여기에서 실적이 좋아질 거다. 어, 이렇게 이럴 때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한 거예요. 앞으로 좋아질 거다. 이때 좋아졌다 그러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때까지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말고, 이 아마 사 분기, 어, 사 분기는 이제 사, 사 분기죠. 시월, 십일월, 십이월. 자, 이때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어, 주가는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제가 아까 그 방송을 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여기저기 가서 그 방송을 들어보면은 삼성전자는 이제 안 된다. 뭐 삼성전자는 뭐 끝났다. 뭐 다 팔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어떻게 했으면 좋냐고 뭐 이렇게 어, 얘기를 하던데, 자, 그러면은 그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게 뭐 삼성전자 실적이 지금 어닝쇼크 맞아요. 어닝쇼크.
쇼크지만은 이 쇼크가 결국은 바닥이라는 얘기예요. 바닥. 앞으로 쇼크가 또 얼마나 오겠어요. 그죠? 이게 좋아질 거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는 먼저 움직인다는 거 명심하시고 괜히 여기에서 바닥에 던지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좀 힘들더라도 참고 계시는 그런 그 전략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뭐 우리 증시가 오늘 좀 이렇게 그, 어, 미국 증시 하락, 그리고 또 반도체 어닝 쇼크, 거기에다가 또 중국 쪽으로 또, 어, 수급이 쏠리다 보니까 오늘 좀 약세는 좀 보였어요. 그렇지만 힘내시고 뭐 거의 또 주가가 삼성전자가 올라와야지, 반도체가 올라와야지, 어, 여기서 주가가 뭐 이천팔백을 가고 여기에서 이렇게 갑니다. 지금 보면은 삼성전자가, 어, 여기에서 그 코스피 시가총액의 십칠 퍼센트를 차지해요. 야, 이십 퍼센트가 넘었죠. 뭐 이십이 퍼센트 가던 거가 주가가 하락하다 보니까 이렇게 십칠 퍼센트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서 희망을 가지시자고요. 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안 가면 주가 이게 이천팔백, 삼천 안 갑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지금 뭐 다른 게 아무리 간다고 하더라도 갈 수가 없는 상황. 그래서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서 하여튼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뭐죠? 바로 휴일입니다. 팔월, 아, 시월 구일 한글날. 하여튼 뭐 잘 쉬시면서 또, 어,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